이미지 원본 보기 소이현 인스타, 헤럴드 팝는 배재련 기자, 이미지 원본 보기 소이현이 귀요미 큰딸 하은 양에게 애정 넘치는 멘트를 했다. 배우 소이현은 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삼십 개월 십이일 새삼스럽다 물결표 많이 컸네 우리 하은이 물결표 건강하게 자라줘서 예쁜 언니가 되어주어서 고마워 내 친구 물결표 한이야 물결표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소이현 인교진 부부의 귀여운 큰딸 하은 양이 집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엄마 아빠를 빼닮은 동글동글한 얼굴에 눈웃음까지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비타민 같은 매력이 넘친다. 한편 소이현과 인교진은 케이비에스 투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했다. 피오피엔이더블유에스 골뱅이 에이치이알에이엘 디씨오알피 닷컴 재생버튼 팬커뮤 난리난 방탄 워너원 엑소 트와이스 리얼 직캠 헤럴드팝 네이버 티비 카피라이츠 헤럴드팝.